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나와 우리 모든 죄를 아뢰고 우리의 허물을 아뢰며 주님 신실하신 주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옵시고 이 시간은 온전히 주님을 예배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말씀 안에서 주님 안에서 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통하여서 하나님 크게 영광 받으시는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요, 시 사십칠 편 말씀 보겠습니다. 예, 시 사십칠 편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뭇나라의 고관들이 모임이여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어, 시 사십칠 편은요, 여호와가 온 땅의 왕이심을 선포하는 시예요. 이렇게 세상이 혼란한 이유는요, 세상을 통치할 진정한 왕이 없기 때문이에요. 이 사실을 잘 드러내는 것이 성경 사사기죠. 어, 사사 시대 때는요, 완전 혼란하고 완전 난장판의 시대였어요. 어, 사사기 이 마지막 말씀이래요. 어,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여러분, 나라도 그렇지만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나라를 다스리는 진정한 왕의 통치로 살아가면 참된 질서가 찾아와요. 그 질서 속에 평화가 있는 거죠. 이제 진정한 왕이 누구이며 우리는 왕 앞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 왕이 통치 가운데 왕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복된 삶인지 본문이 그걸 말해줍니다. 예, 오늘 본문을 보면 두 부분으로 되어 있어요. 일 절에서 오 절까지가 한 부분이고 육 절에서 구 절까지가 이제 한 부분이에요. 어, 시의 첫 부분은요, 왕에 대하여 환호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이 환호라는 말은요, 손바닥을 치는 거죠. 또 어떤 대상을 지지하는 거예요. 지지. 기쁨으로 소리치면서 어떤 대상을 맞이하는 거죠. 환호하면서 맞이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칠 편은요, 왕의 즉위식과 좀 비슷합니다. 모든 나라의 백성이 모여있는 가운데 왕이 등장하고요, 모든 사람은 환호로 맞이하는 거예요. 이 행동은 왕의 즉위를 축하하고 더 나아가 충성할 것을 다짐하는 거죠. 이 절이죠. 이 절은 어, 환호해야 하는 이유를 선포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존하신 여호와는 높다는 거죠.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는요, 가장 높으신 분이에요. 온 세상을 만드신 높고 영화로우신 분이에요. 그분이 만든 세상을 보세요. 경이롭고 아름다워요. 더욱이 하나님은 나를 만드신 분이에요. 그래서 나의 정체성은요, 나를 만드신 하나님께 있어요. 나는요, 근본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엄마와 아빠 없이 내가 존재하지 않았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모든 존재의 근원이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어요. 왕이시죠. 하나님은 말씀으로 모든 것을 존재하게 했어요. 하나님 말씀이 그 존재, 있음이 되게 했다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사람이 단세포 동물에서 진화했다고 주장해요. 그렇다면 인간의 존엄성은 없는 거예요. 또 사람과 동물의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람에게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는 감각인 영을 주셨어요. 그래서 동물과는 다르게 하나님을 인지하고요, 예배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우리가 고대해요. 우리가 바라는 거예요. 그날이 오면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를 왕으로 인정하게 될 거예요. 그날을 바라보는 거죠. 그래서 이사야서 이렇게 보고 하박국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라. 인정하게 된다는 거예요. 또 하박국 이 장 십사 절도 이렇게 말해요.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라. 예, 그날이 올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인정하는 것이요 진정한 회복이에요. 하나님의 평화가 가득한 거예요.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것, 그게 진정한 회복이고 평화라는 거예요. 온 세상의 왕은요, 보편적인 왕만이 아니에요. 어, 세상의 왕을 보세요. 왕이 고용된 사람만 그와 직접적인 관계를 가질 수 있어요. 우리가 마음대로 대통령을 만나지 못하잖아요. 그죠? 하지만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직접 나와 관련된 왕이라는 거예요. 나를 다스립니다. 예, 세상에 이런 왕은 없어요. 그 관계는 뭐예요? 사랑이죠, 사랑.
그래서 어떻게 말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합니다. 그것이 뭐예요? 하나님이 나의 삶을 통치하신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요, 나의 삶을 다스리시니, 왕으로 다스리시니 나에게 걱정과 근심이 없는 거예요. 예. 삼 절과 사 절이 그걸 말해줘요. 우리 볼까요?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여러분, 하나님을 인지하고요, 예배하고 있다는 자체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 사 절에서 하나님과 직접된 관련 사람이 나오죠. 누구예요? 여기 보면 야곱이 나오고 또 그 민족 이스라엘이 나와요. 하나님이 야곱을 사랑하셨어요. 성경에서요, 에서를 미워하고 야곱을 사랑했다고 기록해요. 그래서 본문 삼 절과 맥락이 같은 거죠. 다 발 아래 복종하겠다는 그 맥락과 같아요. 말라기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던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어, 야곱은요, 에서보다 많이 부족했던 사람이에요. 차자로 태어났죠. 둘째로 태어났어요. 또 에서와 같은 기술과 힘이 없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에서를 말하는 게 뭐죠? 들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들사람. 어떻게 보면요, 야곱보다 에서가요, 세상의 요구에 맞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고향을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야곱을 만나 주셨어요. 또 그의 삶을 다스리셨어요. 타향에서도 그의 삶과 함께 하시고 다스리셨어요. 오 절은요, 하나님께 먼저 사랑을 받은 자로부터 하나님이 시온의 그 보좌에 오르는 장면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 절 보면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는도다. 야곱과 이제 첫 부분은 뭐냐면 야곱과 이스라엘이요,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에요. 그렇다면요, 에서를 제쳐두고 야곱을 특별하시, 특별히 사랑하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열방을 제쳐두고 이스라엘과 먼저 직접 관계를 맺으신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특별히 지목하시고 먼저 사랑해 준 이유가 있어요. 그것이 두 번째 부분이 나오는 거예요. 이 맥락이 두 번째 부분의 주제죠. 육 절 한번 읽을까요? 육 절 두 번째 부분 처음인데요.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여러분, 육 절에서 주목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을 어떤 왕으로 묘사합니까? 예, 우리의 왕으로 묘사하는 거예요. 이 우리 속에는요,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야곱만이 아니라 다른 이방 민족들도 포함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야곱과 이스라엘을 부르신 자체에 열방도 포함되어 있어요. 하나, 하나님이 아브라함이라는 한 개인을 부르시고 어, 어떻게 약속하세요? 열방이 너를 통해서 복을 얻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누구도 있었어요? 열방도 있고 나도 있었던 거야. 예수님이 열두 명의 사람을 선택하여 제자를 부르실 때 나를 제자로 부르신 거, 먼저 부르신 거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이유는요, 이스라엘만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열방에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여 열방들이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유명한 말씀, 이사야 말씀 이렇게 돼 있어요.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에서 삼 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려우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그 다음에 중요하죠. 왜 영광을 우리에게 주세요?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그 열왕들이죠. 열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다 같이 영광을 누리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한 이유는 뭐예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의 빛을 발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그 영광을 보고 하나님께 나오는 거죠. 그게 목적인 거죠. 그게 이스라엘을 선택한 이유고 야곱을 사랑하신 이유겠죠. 하나님의 영광이 나의 삶 가운데 찬란하게 빛나 주위의 사람들을 비추어 그들도 하나님의 영광 앞에 나오는 복된 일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마태복음에서 어떻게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면서 너희 빛을 사람들에게 비추라고 하죠. 그죠? 그래서 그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합니다. 그 빛은 뭐예요? 예수님이 알려주는 빛은 착한 행실이에요. 착한 행실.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하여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고 그 앞에, 그 빛 앞에 나오게 된다는 거죠. 우리 칠 절 한번 읽을게요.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육 절, 칠 절에서 찬양하라는 말이 다섯 번이 반복돼요. 굉장히 강조하는 거죠. 여러분, 누가 찬양할 수 있어요?
하나님과 직접 관계된 사람이고요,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이 찬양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이 칠 절에서 말하는 뭐죠? 지혜의 시로 표현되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을 보세요. 그의 지혜의 시는요, 대부분 광야에서 하나님을 경험하여 나온 시예요. 그래서 찬양한다는 것은 뭐냐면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막연하게 찬양할 수 없어요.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이 찬양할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찬양한다는 것은 뭐냐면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한 사람이 하는 거죠. 그 복된 삶을 노래하는 거죠. 그래서 이사야서에서 뭐라 그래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뭘 부르게 한다고요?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부르는 찬송의 내용은요, 뭘 찬송해요? 하나님과 나와 관계된 하나님의 찬송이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해야 하나님을 찬송하게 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찬송을 부르는 사람이에요. 예, 하나님은 온 세상의 왕이세요. 그 왕을 몰라 사람들은 방황하는 거예요. 이리저리 무질서한 거죠. 내 삶이 왕이 통치하시는 인생이 되어 왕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나를 통해 왕을 몰라 방황하는 사람이 왕 앞에 나와서 새 삶을 누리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 팔 절 구 절 마지막 절인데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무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문나라의 고관들이 모임이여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방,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할렐루야. 예, 이천 년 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왕이 오셨어요. 오늘도 그 왕이요 우리의 삶 가운데 오십니다. 아멘. 그래서 누가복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마지막 예, 말씀인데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할렐루야. 예, 우리 인생 가운데 왕이 오세요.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치하십니다. 예, 왕을 주목하세요. 왕을 주목하시고 왕의 뜻대로 살아가면 우리의 삶 가운데 질서와 평화가 있는 거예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왕으로 나에게 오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나를 위해 고난받으시고 죽으신 예수님, 진정한 나의 왕이십니다. 그 사랑과 은혜를 누립니다. 예수님 안에서 오늘도 살아가게 하시고 그 왕이신 영광과 사랑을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내어 많은 사람이 그 영광 앞으로 오게 하는 하늘의 별과 같은 빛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누리며 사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